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5000과 1000mAh 두 가지 용량 옵션이 있어요. 용량에 따라 다르게 선택할 수 있어서 짐이 가벼운 날이나 장시간 외출에도 딱 맞는 배터리입니다. 유선과 무선 충전을 동시에 지원하는 two-in-one 방식인데요. 최대 20W PD 충전을 제공하는 Type-C 포트와 12W 라이트닝 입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죠. 배터리 잔량은 LED 디스플레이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아이폰 13 프로 기준 약 18.5시간의 영상 재생을 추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스를 벗기지 않고도 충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슬림한 디자인까지. 이 제품 캠핑이나 출장 때 정말 유용하겠죠? 리뷰에 따르면 아이폰 12 이상에서 마그네틱 기능이 안정적이고 보조 배터리 충전 후 기본적으로 약 65에서 86% 정도의 초기 충전 상태로 도착한다고 해요. 또한 일부 기기는 배터리 용량이 약간 상이할 수 있으니 사용 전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제품 가성비와 품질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으니 한번 사용해보세요. 와이퍼 블레이드가 닳아 물자국이 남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유용한 자동차 와이퍼 수리 키트입니다. 이 키트는 풀 메탈 소재로 내구성이 좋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하기도 편리해요. 사용법도 간단한데요. 와이퍼 블레이드를 분리한 후 이 제품으로 30초만 문질러주면 표면이 매끈하게 복구되죠. 더불어 거친 샌딩 스트립과 미세 샌딩 스트립을 두 가지로 나눠 손상 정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와이퍼의 수명을 최대 3배까지 연장해주기 때문에 새로 구매하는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리뷰를 보면 제품이 작고 견고하며 휴대가 편리하다는 점이 공통적으로 언급되는데요. 와이퍼 손상 정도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니 심한 손상에는 교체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제품인 만큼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작은 도구로 와이퍼 관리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미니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는 10,000개 이상 판매된 평점 4.9점의 인기 상품이에요. 컴팩트한 60% 폼 팩터로 설계되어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거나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만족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Hot swap 가능 기능을 지원해 Huano blue, red, dark brown 스위치 중 원하는 스위치를 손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3핀 키 스위치 호환으로 커스터마이징에 즐거움을 더해줘요. 또한 double shot PBT 및 ABS keycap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마모 걱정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채로운 조명 효과를 즐길 수 있으며 100% anti-ghost key와 N-key rollover 기능으로 빠른 입력과 정확한 반응을 제공해요. 사용자 리뷰를 보면 컴팩트한 크기와 뛰어난 RGB 조명 효과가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특히 책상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어 효율적이며 hot swap 기능으로 개인 취향에 맞게 손쉽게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기능과 스타일을 모두 겸비한 초보부터 숙련된 게이머까지 만족시킬 만한 훌륭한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택배를 받을 때마다 송장을 떼는 게 번거로우셨나요? 송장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을 때 유용한 택배송장 2in1 개인정보 지우개입니다. 이 제품은 택배송장에 민감한 정보를 손쉽게 삭제하고 한쪽에는 박스 오프너 기능도 있어 매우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한 병당 100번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약 10ml의 용량으로 충분히 오래 사용 가능하며 리필이 가능해 경제적이에요. 송장, 영수증, 청구서 등 다양한 표면의 글씨를 몇 번 문질러주기만 하면 깔끔하게 지울 수 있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편리하고 칼은 손 떼면 자동으로 들어가도록 설계돼 안전성도 뛰어나요. 송장 글씨를 완전히 지우기 위해서는 3번에서 5번 정도 문질러야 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사용 후에는 액체가 마르지 않도록 뚜껑을 꼭 닫아두는 것이 중요해요. 많은 사용자들이 추천하는 이 제품, 택배 정보 관리가 귀찮으셨다면 강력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telescopic 접이식 빨대 세트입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대안으로 캠핑, 여행, 사무실 등 어디서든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 빨대는 식품 등급의 스테인리스와 실리카겔로 제작되어 무독성 무해성은 물론 재사용이 가능해 건강과 환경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3단 telescopic 디자인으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 커피, 레모네이드, 스무디 등 다양한 음료를 즐기기에 딱 좋아요. 또한 컴팩트한 케이스에 담겨있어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세척도 간편한데요. 함께 제공되는 전용 청소 브러쉬로 빨대 내부를 꼼꼼히 청소할 수 있고 실리콘 헤드는 커피 냄새 같은 잔여물 걱정 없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후 완전히 펼쳐 청소하는 것이 중요하며 세척 후 완전히 말려야 더욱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빨대를 대체해 환경 보호에 동참할 수 있는 이 제품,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이 제품은 베이스어스 SSD 인클로저 케이스로 데이터 전송과 보관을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솔루션이에요. USB 3.2 Gen 2 기술을 지원해 1GB 데이터를 단 1초 만에 전송할 수 있는 10GB/s 속도를 자랑합니다. 게다가 최대 8TB까지 확장 가능해 사진, 영상, 문서 등 대용량 파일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베이스어스만의 특허 기술로 실수로 인한 파일 삭제나 바이러스 공격도 걱정 없고 공공 네트워크에서도 안전하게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죠. 또한 알루미늄 케이스와 실리콘 냉각 패드로 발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며 자동 절전 모드로 에너지 효율성까지 챙겼습니다. 사용자들의 평가를 보면 속도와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요. 빠르고 안정적이다는 평가가 많았으며 일부 사용자는 디자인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베이스어스 제품에 대한 신뢰가 두드러지네요. 데이터 관리와 보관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행을 준비하거나 짐을 더 효율적으로 꾸릴 방법이 필요하다면 진공 압축 정리백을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짐을 최대 85%까지 압축할 수 있어 같은 공간에 더 많은 옷과 물건을 담을 수 있습니다. 밀봉력과 내구성이 좋아 먼지, 습기, 곰팡이 냄새 등으로부터 옷과 침구를 완벽하게 보호해요.
휴대성과 간편함을 자랑하는데요. 배터리를 내장한 충전식 전기 펌프가 함께 제공되며 소켓이 없어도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 여행과 야외 활동에 이상적입니다. 두 번 누르기만 하면 펌프가 작동해 손쉽게 공기를 빼낼 수 있습니다. 지퍼 클립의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며 이중 지퍼실로 완벽한 밀봉을 보장해요. 다양한 크기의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짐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짐 싸기 고민은 그만! 진공 압축 정리백과 함께라면 공간 절약은 물론 소중한 물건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고민인 분들께 추천드리는 이 좌석 쿠션은 메모리 폼으로 제작되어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와 꼬리뼈의 압력을 효과적으로 완화해줍니다. 특히 인체공학적인 U자형 디자인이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면서 편안함을 제공해요. 자동차 운전, 사무실 게임의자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며 기계 세탁 가능한 커버로 위생 유지도 쉽습니다. 사용 후에는 메모리 폼이 빠르게 원래 형태로 복구되며 척추 질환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 임산부나 좌골 신경통에 특히 추천드려요. 후기를 보면 이 쿠션은 허리 통증 완화와 편안함 제공에 효과적이라는 공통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차량 진동 때문에 허리 보호용으로 샀는데 추천한다라는 긍정적인 의견이 있었고 압축 포장 후 개봉하니 부드럽고 두툼한 형태로 변해 만족스럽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메모리 폼의 특성상 장시간 사용 시 약간 눌리는 느낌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허리와 엉덩이 통증을 덜어줄 완벽한 선택! 선물로도 좋은 이 쿠션으로 매일 더 편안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차량 청소를 더 간편하게. 부드러운 실리콘 핸디 스퀴지는 차량 물기를 빠르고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된 도구입니다. 플라스틱과 실리콘의 결합으로 가벼우면서도 자동차 유리와 외장 표면을 안전하게 보호해요. 아치형 손잡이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뛰어나고 힘을 덜 들이고도 작업이 가능해 세차 시간이 단축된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 특히 실사용자들은 물기를 부드럽게 제거할 수 있어 편리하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욕실이나 집에서도 활용도가 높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스퀴지는 차량 유리, 차체 등 넓은 면적의 물기 제거에 적합하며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 덕분에 스크래치 걱정도 없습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물기 제거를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눈 보호와 휴대성을 겸비한 USB 클립 독서 조명을 소개합니다. 세 가지 밝기와 색온도 조절 기능으로 책 읽는 환경에 딱 맞는 조명을 제공해요. 1800켈빈의 엠버라이트는 블루 라이트를 99.95% 차단해 장시간 독서 시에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저도 밤에 메인등을 켜기엔 너무 밝고 테이블 조명만으로는 조금 어두워 책을 읽기가 불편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그런 불편함이 확실히 줄었어요. 315도 유연한 조명 각도 조절로 원하는 곳에 빛을 정확히 비출 수 있어 편리하며 USB 충전식이라 간편하게 충전 후 3에서 6시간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책갈피로도 활용 가능하고 침대, 책상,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해요. 심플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을 겸비한 이 조명, 지금 경험해보세요.
여행이나 일상에서 케이블 충전기, 헤드셋 같은 작은 디지털 액세서리를 정리하는 게 불편하셨나요? 이 케이블 정리 가방은 그런 문제를 해결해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크고 넉넉한 수납 공간의 그리드 레이어 디자인으로 케이블이 엉키지 않도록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중 개폐 디자인은 빠르고 쉽게 물건을 꺼내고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줘요. 내구성 있는 친환경 원단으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방수 기능으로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핸드 스트랩이 있어 여행 중에도 휴대하기 편리하며 다양한 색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두 가지 모두를 놓치지 않은 제품이죠. 가방 하나로 작은 디지털 소품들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정리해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